정구를 가졌다고? 아 알겠어요 충격을 받았나요? 왜정구를 가지고 노는 거야? 다큰 어린이 당신은 112 관제사가 됩니다 강남으로 하자잉 강남이랑 야, 허초군이 1 뭐야 소방차 어? 준성이밖에 없네? 혼자 커버 가능해? 잠깐만 자, 소방차 오옹 갑니다9 나리라인 아. 라인 각 사건마다 적합한 유 윤시 있어 전략적인 선택이 강요됩니다. 적절하고 빠르게 대응하지 못하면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. 신고 전화가 매우 현실감이 있더라고요. 날씨에 따른 상황 반영이 있습니다. 위급 상황 팁이 로딩 화면에 나와 실생활에 도움이 됩니다.